자, 그러면은 일단은 다른 거 하기 전에 요 이제 마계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떤 보스나 몹 이런 게 약간 특이하거든요. 이거를 한번 설명을 드릴까? 아, 어떡할까? 약간 고민되네. 퀘스트 할 겸 한번 들어가 볼까? 좋아요. 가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요 이제 5개. 얘는 아직 붉은 마녀는 못 가네. 그러고 보니까. 굳이 그러면 이건 다음에 설명드리자. 다음에 설명드리고, 만렙 캐릭과 부캐릭에 관해서 간단하게 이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어떤 캐릭터를 키우게 되면은 이제 여차저차 해가지고 만렙을 키웠을 테고, 이 던파 같은 경우에는 피로도 시스템이 있어요. 피로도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어떤 캐릭을 계속 하고 싶어도 여러분이 계속 못할 겁니다. 피로도 다 쓰면은 이제 더 이상 할 수 없으니까. 그러면은 또 이제 피로도 미약을 먹거나 아니면 해야 돼. 근데 저거 이제 저도 그렇게 강한 편, 이 캐릭터도 그렇게 엄청나게 강한 편이 아닌데도 맘먹고 이제 피로도 태우려고 맘먹으면은 한 30분에서 1시간 이내로 피로도를 다 쓰거든요. 쓰려고 맘먹으면은 금방 쓸 수 있어요. 금방 쓸 수 있기 때문에 또 여러분이 이것저것 하다 보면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하다 보면 또 금방금방 없어져. 없어지기 때문에 여러분이 부캐를 결국에는 키우게 됩니다. 키우게 되는데, 부캐를 키우실 때 여러분이 이제 일단 하면서 마음에 안 들거나 마음에 들었던 캐릭터들을 키우는 것도 괜찮고요. 괜찮고, 요즘 이제 제가 이제 라이터 유저 쪽, 던린이 쪽 기준으로 생각을 좀 해본다면은, 부캐릭을 키울 때 여러분께 추천드린 거는 일단은 홀리오더나 쪽이나 아니면은 여기검사 쪽이나 아니면은 여자 거너에서는 여스핏이나 아니면은 여런처, 요 정도 캐릭터들이 좀 괜찮아요. 여러분이 좀 하기도 좀 무난하고, 나중에 이제 레이드 진입도 쉽고 괜찮은 캐릭터들이에요. 괜찮은 캐릭터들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은 홀리오더나 일단 여기검사 쪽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검사는 이제 내 직업 중에서 어떤 거 고르든 일단 기본 이상은 다 할 수 있고, 웬만하면 이제 여기검사 쪽에서 이제 다른 캐릭터보다는 암제 쪽을 추천드려요. 암제를 추천드리는데, 암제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일단 홀딩도 쉽고요. 어떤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좀 많이 필요로 하기도 하고, 홀딩만 되는 게 아니라 홀딩에서 끝나지 않고 데미지도 많이 줄 수가 있어서 여러분이 이제 암제 키우게 되면은 되게 편할 거예요. 편하게 되게 레벨업도 할 수 있고 재미도 느낄 수 있고 부캐하면서. 그 다음에 여기 지원병도 있잖아요. 지원병도 있기 때문에 지원병으로도 여러분이 또 쓸 수가 있습니다. 암제 같은 경우에 어떤 홀딩 어떤 길을, 홀딩 기술을.
그래가지고 암제를 좀 많이 추천드려요. 암제를 많이 추천드리고, 홀리오더도 추천을 드리는데, 홀리오더는 추천드리는 이유가 다른 것 때문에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 홀리오더는 약간 어떤 분들은 지루할 수도 있어요. 재밌다는 분들도 있는데 지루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할 때 언제나 좀 애매해. 근데 홀리오더는 여러분이 맘먹고 이제 키우게 되면은 꾸준하게 어떤 돈을 벌 수 있는 캐릭이긴 합니다. 레이드까지 진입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이 꾸준하게 돈을 벌 수 있어요. 돈 벌기가 되게 쉬워. 요즘에 이제 레이드에서는 언제나 이제 홀리는 여전히 부족하기 때문에 약간 아직 밸런스가 엉망이라 홀리는 계속 부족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이 맘먹고 이제 홀리 제대로 세팅하고 하게 되면은 그냥 돈 벌기 애매해도 그냥 파티 플레이 하기도 되게 좋고, 왜냐면 홀리오더는 파티 플레이 신청하면은 대부분의 캐릭터들이 그냥 수락해 주니까 파티 플레이 하기도 좋고, 만약에 이제 레이드 안톤 레이드 쪽으로 가게 되면은 안톤 레이드에서 돈 벌기도 좋고 하기 때문에 만약에 어떤 여러분의 자본금이 필요하다 그러면 홀리오더를 좀 많이 추천드립니다. 추천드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홀리오더 또 안 키워서 <laughs> 저는 좀 안 맞더라고요. 사람마다 또 맞는 캐릭이 있어요. 맞는 캐릭 하시는 게 그냥 좋다고 생각합니다. 좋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추천해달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저는 일단 추천드리는 게 여자 건어 중에서 여스핏, 여자 런처, 그 다음에 여자 기검사 네 캐릭 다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추가하자면은 남자 런처? 남자 런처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수라. 난기건 중에서는 아수라 쪽을 주로 많이 추천드립니다. 아수라가 여러분이 하기도 좀 편할 거야. 괜찮고 스킬도 괜찮고 편해서 나중에 이제 정 모하면은 이제 광부로 농부 캐릭으로 돌려도 되고 아수라를 좀 추천드려요. 난기권사도 이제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아요. 난기권사도 나쁘지 않은데 문제는 난기권사 같은 경우에는 약간 여기검사보다는 아수라 빼고는 나머지 세 캐릭터는 약간 호불호가 많이 갈리고 그 투자를 좀 많이 해야 될 수도 있어. 많이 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 어설프게 이제 투자했다가는 또 본전도 못 찾는 경우가 생기니까 부캐릭인데 본전도 못 찾는 경우가 생겨서 되게 좀 추천을 안 합니다. 웬만하면 난기검사 쪽은 추천 안 하고 그게 좀 난 것 같아. 여기검사나 아니면 홀리오더, 그 다음에 여자 런처, 여자 스핏 정도. 이 정도가 제가 주로 추천드리는 거예요. 나머지는 좀 애매하더라고요. 물론 여러분이 재미 가지고 있는 캐릭터 있다면은 그 캐릭터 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이제 여러분이 재밌는 게 제일 좋으니까 그게 제일 나아. 괜히 어설프게 이제 재미없는 거 했다가는 <laughs> 좀 안 맞으면은 캐릭터가 좋다고 해도 안 맞는 사람이 좀 있어요. 안 맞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홀리오더를 그래서 안 키우고 있고 아예.
그래서 안 맞는 사람이 있어서 자기한테 맞는 캐릭을 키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키울 때 여러분이 주로 키웠던 본 캐릭이 있을 거 아닙니까? 얘가 예를 들어서 얘로 보자면은 얘는 이제 아크메이지잖아요. 아크메이지인데 얘는 기준이 이제 1000캐릭이잖아. 1000캐릭이잖아요. 1000캐릭이고 뭐 어떤 뭐 여러분이 이제 여기서 이제 레전더리 세팅을 할 수도 있고, 그라시아 세팅이나 이런 거를 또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부캐릭을 키울 때 나중에 이제 본캐릭이 이제 어떤 spec up이 되거나 어떤 뭔가가 바뀌었을 때 그 아이템을 또 옮겨줄 수 있거든요. 그 부캐릭으로. 왜냐면 더 이상 이제 본캐릭을 안 쓰니까. 그런 거 감안해서 어떤 그 1000캐릭이면은 1000캐릭을 하나 더 키워본다든지, 예를 들어서 이제 얘 마법사니까 1000캐릭이 소환사도 1000캐릭이었죠. 소환사 쪽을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고, 어쨌든 이렇게 좀 속성을 맞춰서 키우게, 뭐라 그래야 되나 이걸? 속성을 맞춰서 키운다 그래야 되나? 속성도 그렇고 이제 물공 마공도 그렇고, 물리 공격 위주냐 아니면 마법 공격 위주냐 이런 것도 그렇고, 요거를 좀 맞춰서 키우면은 어떤 본캐에서 키우던 어떤 아이템이나 본캐에서 더 이상 쓰잘데기 없는 아이템을 부캐릭 쪽에 옮겨줄 수 있습니다. 옮겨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은 좀 맞춰서 키우는 게 좀 나을 것 같긴 하네요. 던파 노가다 그란슬레 빼고 추천 좀 해주세요. <laughs> 아, 이게 애매한데. 원래 얼마 전까지는 그란슬레이스 빼고 추천해 달라고 여러분이 말씀하시면은 저는 언제나 어디 추천했냐 그러면은, 고대던전 추천했어요. 고대던전 어디 추천했었냐 그러면은 직접 보여드리자면은 추천 자체를 어디로 했냐면, 고대던전을 주로 추천했어. 근데 이제 바뀌었습니다. 이제 여기 고대던전에 갈 필요가 없어져서 이쪽으로 센터 쪽으로 오시면은 요쪽에 이제 고대던전이 다 있죠. 이 중에서 이제 노이오페라나 아니면은 빌마르크 제국 실험자, 요 두 개를 추천했었는데 이제 사도의 기운이 싸졌습니다. 예, 사도의 기운이 싸졌어요. 사도의 기운이, 제가 이걸 추천드렸던 이유는, 노이오페라 추천드렸던 이유는 사도의 기운 때문이에요. 그게 원래 6,000원이었습니다. 6,000원인가 7,000원 정도 했었는데 이제 싸졌어요. 싸졌어요. 왜 싸졌냐 그러면은 던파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싸진 겁니다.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고, 이번 달 말에 여기 지금 보시면은 저 이제 저쪽 사도의 기운이 비쌌던 이유는 요거 때문이에요. 요거 그라시아 세트를 구매하거나 살 때 사도의 기운이 300개 이상씩 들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이제 그라시아가 요즘에 가장 핫한 레전더리 세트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게 이제 가격이 비쌌던 건데, 이제는 이제 요 이제 그 사도의 기운이 필요로 하지 않게 패치를 한다고 이미 공지를 했습니다. 던파 쪽에서 공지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거를 굳이 이제 이쪽으로 와가지고 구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혹시라도 이거 이미 세팅이 돼가지고 요거 이제 한두 부위 사기만 하면 된다 그러신 분들은 웬만하면은 지금 사지 말고 이거 패치된 다음에 이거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을 때 사는 게 좀 좋거든요. 저도 그래서 어떤 캐릭은 좀 기다리고 있는 캐릭도 있어요. 이제 더 이상 이제 필요 없으니까 사도의 기운이. 그러니까 그때까지 기다려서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사도의 기운도 그렇고 여기 재료 들어가는 거 다 보이시죠? 비명 세트나 그라시아 세트나 아니면 위대한 영광 세트나 요런 것들 이제 요 재료 필요 재료가 다 없어질 거예요. 없어질 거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지금 여러분이 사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사면 손해야. 손해예요. 손해이기 때문에 추천드리기 애매하네요. <laughs> 예전에는 제가 저번 주까지만 해도 만약에 이제 마그터늄 캐기 싫으시면 너희와 페라로 가세요 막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제 이거 아니잖아. 이제 끝났어. 여기. <laughs> 여기 망했어요. <laughs> 여기 망했기 때문에 여러분 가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 혹시라도 이제 여러분 속을 수가 있는 게 저게 이제 싸져서 이제 재료가 더 이상 필요 없게 됐잖아요. 필요 없게 됐는데 요 하트폰이나 이런 걸로 전자 채팅으로 사도의 기운 싸게 팝니다. 왕유씨 싸게 팝니다. 이렇게 사기치는 놈들이 가끔씩 보여. 가끔씩 보이더라고. 그런데 여러분 속지 마세요. 속지 마시고 <laughs> 사지 마세요. 그냥 기다려. 한 1, 2주만 기다리면 돼요. 1, 2주만 기다리면은 저거 없이 살 수 있는데 굳이 여러분이 사기받아서 살 필요 없잖아. 물론 당장 지금 나는 그라시아 5셋이나 6셋 만들고 싶다. 그라시아 3셋을 만들고 싶다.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어쩔 수 없겠지만 뭐 그렇게 할 필요 없을 것 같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저거를 돈 주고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laughs> 일단 그란슬레이스 빼고 추천해주세요. 그러면은 <laughs> 추천할 데가 없는데. <laughs> 이게 미안해요. <laughs> 추천할 데가 없네. 추천할 데가 없는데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저도 이제 길돈한테 들었습니다. 길돈한테 들었는데 여러분이 어떻게 뭐죠? 농사를 진다거나 할 때 경매장 채널에서 농사를 지으면요, 던전 클리어 되고 난 다음에나 아니면은 던전 클리어 중에 돈이 더 떨어진대요. 돈이 몇십 프로 정도 더 떨어진대요. 그래가지고 풀피로도를 다 소모를 했을 때 직접적으로 얻게 되는 돈이 차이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길드원 중에 한 명은 맨날 여기 가가지고 마거토늄 캐는 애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맨날 포화기 때문에 여러분이 뚫고 들어가기가 좀 힘들 것 같긴 하거든요. <laughs> 근데 이 돈이라도 좀 챙겨야 되겠다 그러면은 이쪽 가서 여러분이 마거토늄을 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란슬레이스 빼고 추천하기에는 지금 이제 아직은 이제 추천할 데가 없어. <laughs> 추천할 데가 없어요. 노가다 할 때 딴 데 추천할 데가 없어요. 그리고 테오가 이제 노가다를 원래 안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노가다가 워낙 재미없어서 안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좀 애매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물어보신 86까지 피로도 영향 안 빨고 대략 며칠 걸리나요? 에 대한 질문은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요즘에 캐릭터를 새로 키워본 적이 없기 때문에 <laughs> 나도 모르겠어. <laughs> 그리고 요즘에 워낙 빨리 커가지고 캐릭터가 막 하루에 이제 레벨 한 50 이상인 캐릭터들도 하루에 레벨 2, 3 하는 거는 그냥 되게 쉬운 일이거든요. 쉬운 일이고, 나는 또 이제 PC방에 안 가고 하는데 PC방에서 하게 되면은 또 추가 경험치도 있고 주말에 또 추가 경험치 있고 피로도도 더 받고 하면은 그런 거 따지면은 진짜 좀 그래. <laughs> 프라임이 재밌습니다. 요즘 프라임 재밌나요? 저는 이제 프라임은 안 키우고 저는 그 뭐지? 여자 뭐라 그러나? 저는 메탈하트 키우는데 메탈하트도 한 캐릭 있긴 한데 오래된 캐릭인데 재미는 없던데. <laughs> 예전보단 나아졌는데 재미없던데. <laughs> 어쨌든 재밌는 캐릭 키우시면 됩니다. 재밌는 캐릭 키우시면 돼요. 이분은 뭐지? 이분은 뭔가? 그러니까? 이분은 건어네. 이분은 레이븐이네. 레인저네요. 어쨌든 그래서 전체적인 아이템 세팅하고 이런 거 말씀드렸는데, 오늘 약계충이신가요? 아니요. 저는 원래 본캐릭이 소울이에요. 본캐릭이 소울이고 저쪽 어디야? 본캐릭이 소울하고 그 뭐야? 소울하고 검성? 검신? 검신 그 두 개가 저의 원래 본캐릭입니다. 본캐릭입니다. 별로 요즘에 자주 하지 않아서 그렇지 검신 같은 경우에는 그 두 개가 원래 본캐릭이에요. 저는 원래 난기검사부터 시작했고 요거를 한 이유는 사람들이, 저는 이제 요 아크메이지도 꽤 오래된 캐릭인데 요거 왜 키웠냐 그러면은 아크메이지가 한참 약할 때 <laughs> 저는 약간 그 반골 기질이 있어서 다른 사람들이 다 하기 싫다고 할 때 왠지 하고 싶어. <laughs> 이게 한동안 약할 때가 있었거든요. 그 뭐지? 예전에 너무 만렙이 한 55일 때인가 51일 때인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용암지대 쪽에 이제 얘가 이제 공격이 이제 화속성 공격밖에 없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이제 용암지대가 등장했는데 용암지대에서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고 다른 사람들이 다 궁시렁거릴 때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궁시렁거리니까 또 키우고 싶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키우기 시작해서 이제 이렇게 왔네. 되게 오래전 얘기예요. 한 7, 8년 전인가 10년 전인가, 10년 전은 아닌 것 같고 한 7, 8년 전인 것 같은데, 어쨌든 그때부터 키웠는데 이렇게 키우고 있네요. 아직 만렙은 못 찍었어, 얘는. 얘는 그냥 쉬엄쉬엄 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정도만 하고 끝내거든요. 그래서 만렙은 못 찍었어요. 만렙이 안 찍히더라고. <laughs> 애장인가요? 애정은 아니고 약간 반골 기질이 있어요. 더 웃긴 거는 그렇게 해서 키운 다음에 이 캐릭이 완전 강할 때는 또 안 한다. <laughs> 그 캐릭이 잘 나갈 때는 왠지 하기 싫어. <laughs> 약간 나 성격이 이상한가 봐. 큰일 났어. <laughs> 그렇게 해서 캐릭이 한참 어려울 때 키우다가 캐릭이 막 좋아져가지고 다른 사람들도 많이 이제 이쪽 캐릭으로 오고, 그 다음에 그 캐릭 좋았다 그러면 여기저기 옮겨 다니시는 분들 있잖아요. 한번 키워보고. 또 그렇게 사람 많아질 땐 또 안 해. <laughs> 그렇게 사람 많아질 땐 안 하고 다른 캐릭 합니다. 다른 캐릭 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캐릭터를 하나씩 하나씩 늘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캐릭터가 많아졌는데, 거의 이제 초창기부터 했으니까 어쨌든 좀 그래요. 딱히 애정도 아니고 그냥 해보는 겁니다. 제가 이제 다른 캐릭터를 종류별로 클래스별로 이제 하나씩은 좀 키워보거든요. 나이트랑 그 뭐야, 나이트랑 그 남자 격투가 그쪽 클래스 캐릭터들 빼고는 나머지는 클래스별로 하나씩은 키워봐요. 클래스별로 하나씩 키운다는 게 이제 마법사가 있으면 마법사 중에서 하나 정도 키워보고, 얘는 지금 아크가 되겠죠. 여자 마법사. 여자 격투가 있으면 여자 격투가 중에서 하나 정도 키워보고. 왜냐면은 한 번쯤은 이제 키워봐야지 이 캐릭이 어떤지 아니까. 아니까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은 키워보는데, <clears throat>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제 키워본 캐릭터들이 이제 늘어가지고 쌓여요. 쌓이는데 여러분이 마음에 드시는 거 하면 될 것 같아요. 부캐릭은 마음에 드시는 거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제가 부캐릭을 하나, 그 본캐릭이 하나 정도 있고 부캐릭을 한 두세 개? 두세 개 정도 이제 키우는 게 가장 좀 그 라이트 유저가 즐길 만한 이제 이상적인 어떤 비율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부캐릭을 한 두세 개 정도 키워보라고 하는 이유는 이게 본캐릭보다 부캐릭이 더 나중에 세질 수가 있어요.
<laughs> 저도 요즘에 느끼는 건데, 저도 원래 요즘에 주로 몰아주는 거는 이제 소울하고 넷마를 좀 몰아주는데 문제는 그거 말고 다른 이상한 캐릭터들이 지금 점점 세져가지고 지금 남스핏이 세져가지고 지금 <laughs> 나도 지금 짜증나 죽겠는데, 왜냐면은 소울하고 넷마는 초대장을 거의 한 두 캐릭 합쳐서 한 15,000장 정도 쓴 것 같거든요. <laughs> 근데 그 에픽 하나를 제대로 못 먹었어. 근데 지금 스핏은 <laughs> 에픽을 여기저기 이것저것 막 처먹더니 이 자식이 소울이랑 넷마보다 세져가지고 약간 짜증나거든요. <laughs> 짜증나는데 어쨌든 던파 같은 경우에는 되게 웃긴 게 이게 그 헬 같은 경우에는 약간 운이 들어가요. 이게 운빨 망게임이라서 <laughs> 헬도 그렇고 어떤 안톤 레이드 쪽도 그렇고 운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이게 그 어떤 사람의 캐릭터가 운 전체, 캐릭터 전체가 이제 운이 없는 경우는 되게 드물어요. 되게 드물고 오히려 제 경우 같은 경우에는 본 캐릭 쪽은 오히려 되게 운이 없는데 부캐릭 키운 거 중에서 한두 개 정도가 되게 운이 막 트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본 캐릭을 잠시 이제 놔두고 그 캐릭을 좀 해보는 게 여러분이 재미를 좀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부캐릭을 한 두세 개 정도는 키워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본 캐릭으로 이제 공격수 쪽 캐릭을 했다면 부캐릭으로 이제 버프형 캐릭터 정도 이제 하나 정도 키워보는 것도 여러분 경험 삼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추천을 드립니다. 어찌 될지 모르거든요. 이게 어떤 캐릭은 되게 초대장을 한 몇만 장씩 쓰는데도 제대로 된 아이템 하나 못 먹고 비시비시 되는데, 어떤 캐릭은 초대장을 뭐 한 몇천 장밖에 안 썼는데 먹을 필요한 거 다 먹고 점점점 운만 트이는 그런 캐릭터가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나중에 캐릭터 키우다 보면은 그런 거 느끼게 될 겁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